수업을 어떻게 할 거냐면, 그러니까 우리가 이게 회계학도 해야 되고 세법도 해야 되는데 분량이 굉장히 많아요. 분량이 굉장히 많아서 제가 커리큘럼을 어떻게 짰냐면, 일단 그 회계, 여기서 말하는, 여기서 회계라고 얘기하는 건 중급 회계를 얘기하는 건데, 중급 회계 기본반을 일단 하고 그 다음에 세법을 나갈 거예요. 세법 기본을 나가고 그 다음에 중급 회계 심화를 나갈 거예요. 그 다음에 다시 세법 심화를 이렇게 나갈 건데, 그 잠깐 어디를 보시냐면 나눠드린 프린트물을 잠깐 보시면 중급회계 기본이론 강의계획서라고 돼 있어요. 그거를 보시면 뭐 1회부터 쭉 나와 있는데 31회까지 돼 있지만 이게 사실 중급회계 전 단위가 아니고요. 제가 어려운 부분은 심화반으로 뺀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학원 같은 경우에는 수업을 이렇게 진행하더라고요. 챕터가 이렇게 있다면 뭐 5개가 있다고 해보세요. 챕터가. 그러면 다른 학원은 이렇게 해요. 이렇게 기본반을 진행할 때 요 정도까지만 수업을 하고, 자 이거는 심화반에서 봅시다 이렇게 얘기를 한다고요. 그래서 모든 챕터를 이렇게 공부해요. 이렇게 공부하고 이제 시간이 되는 분들은 자 요렇게 이렇게 점점 해갑시다 이렇게 얘기를 한다고요. 이렇게. 근데 이렇게 하면 이게 다 하기가 힘들어서 공부가 다 안 될 텐데, 이렇게 공부를 하면 이런 데서 문제가 나왔을 때 우리가 맞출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공부를 하실 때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이 두 개의 챕터를 포기하더라도 이렇게 확실하게 하고 나가셔야 돼요. 이렇게. 제가 그래서 기본반 커리큘럼하고 심화반 커리큘럼을 그렇게 짠 거예요. 빨간색으로 한 게 기본이고요. 이쪽 나머지 두 개를 심화로 뺀 거예요. 그럼 이제 고민스럽잖아요. 이 두 문제, 이 두 가지 챕터에서 문제가 나오면 어떡하나. 고민하실 거 없어요. 그냥 찍으시면 돼요. 그냥. 그리고 이거 세 개를 하고 시간이 남아요. 분량이 얼마 안 되기 때문에. 그러면 그때 조금씩 조금씩 늘려가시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해야 문제가 여기서 나오든 여기서 나오든 여기서 나오든 여기서 나오든 다 푸실 수 있다고요. 어설프게 공부하면 이 문제가 응용돼서 나왔을 때 내가 확 찍을 수가 없어요. 보기가 우리가 4개가 출제되는데 대충 공부했다고 해보세요. 그러면 뭐에 대한 주제에 대한 어떤 문제가 나왔을 때 이게 내가 공부한 거거든요. 아, 대충 맛은 봤잖아요. 그러면 이 문제를 읽기 시작한다고요. 그러면 그 중에 두 개의 보기는 내가 알아요. 공부했기 때문에. 그런데 이 3번, 4번 둘 중에 뭐가 맞는지 모르겠어요. 읽어보면 아, 어디서 본 것 같긴 해요. 헷갈리죠. 그래서 확 찍을 수가 없거든요. 근데 이걸 아예 공부를 안 했다면 내가 생소한 공부를 안 한 주제가 나오면 아예 모르네 이러면서 그냥 찍고 넘어간다고요. 이러면 시간을 벌 수 있어요. 그러면 내가 아는 문제를 더 자세하게 잘 풀어서 정답의 확률을 올릴 수가 있죠. 그래서 이런 걸 좀 생각해 보셔야 돼요. 이런 거를 좀 생각해 보시고, 기본반에서 가장 제가 중요시하는 건 개념이에요. 개념. 개념. 여기서는 이때는 제가 제발 부탁드리는데요. 문제풀이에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문제풀이에. 요때는 그냥 목적이 하나예요. 그냥 개념. 요것만 잡고 가시면 돼요. 사람들이 그런 얘기를 해요. 아니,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아까 그렸던 그림처럼 저처럼 이렇게 공부하면 이게 안 된다. 전체를 다 공부해야지 뭐가 나올지 모르는데, 우리는 100점을 맞아야 되는 시험인데 이것만 하고 이렇게 되느냐, 그게 이렇게 비판하는 사람이 있는데, 아니 대충 공부할 바에야 안 하는 게 나아요. 그리고 사람들이 이거에 목숨을 걸잖아요. 회독. 아니, 대충 공부하고 계속 이걸 다 돌리는 게 무슨 의미가 있어요? 3회독, 4회독, 5회독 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어요? 여기서 심화반으로 뺀 챕터는 아예 다른 얘기를 각 챕터별로 다른 얘기를 하는 거죠. 다른 얘기를. 그러니까 내가 이거를 대충 공부하면, 어느 한 챕터를 대충 공부하면 같은 주제로 문제가 나왔을 때 내가 공부하지 않은 분야의 보기가 나오면 그럼 찍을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한 문제를 풀더라도 하나의 챕터를 하더라도 확실하게 하고 가야 된다고요. 확실하게. 그러니까 회독수에 너무 목숨 걸지 마세요. 회독수에 목숨 걸지 마시고요. 그리고 제가 왜 세법을 뒤로 뺐냐면, 세법에 세목이 되게 많아요. 말이 세법 이렇게 한 과목이지, 뭐 확인을 해보셨을지는 모르겠는데 6가지 세목을 공부하셔야 돼요. 국세기본법이라는 걸 하셔야 돼요. 자, 두 번째 국세징수법이라는 것도 하셔야 돼요. 자, 세 번째 상증세법 하셔야 돼요. 상증세법, 상속세 및 증여세법. 그 다음에 법인세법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소득세 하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부가가치세도 하셔야죠. 이거를 다 해야 된다고요, 다. 이거 다 할 수 없어요. 다 할 수. 기본반에서 제가 세법을 어떻게 구성했냐면 문제의 출제 비중을 갖고 구분을 했는데, 제가 기출분석 해놓은 게 있어요. 어디를 보시냐면 세법 기출분석이라고 해놓은 거 있어요. 국세기본법이 한 9문제 나왔고요. 이번에 21년 7급 기준으로 얘기를 한 건데 9급도 똑같아요. 국세기본법의 비중이 가장 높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세법하는 사람들은 이제 법인세, 소득세, 부가가치세를 주요 3법이라 그래갖고 법소부 이렇게 부르는데 그 법소부의 비중이 그 다음으로 높아요. 법인세, 소득세, 부가가치세 순서대로 높은 비중을 차지하고, 이제 국세징수법이 많게 나오면 두 문제고요. 적게 나오면 한 문제. 그 다음에 상속세 및 증여세법이 한 문제 나와요. 한 문제. 근데 여기 지금 분석해 놓은 7급 기출에 있는 그 상증세 기출 6번이라고 하는 건 사실 소득세에도 체크가 돼 있어요. 문제 6번 보시면 소득세에도 체크가 돼 있고 상속세 및 증여세법에도 체크가 돼 있잖아요. 이건 사실 소득세 문제를 낸 건데 그 소득세와 상증세 겹치는 주제가 있어갖고 제가 두 개를 체크해 놓은 것이지 실상은 상증세에서 이번에 한 문제도 안 나왔어요. 그렇다면 상증세 이거 할 거 많아 죽겠는데 시험에 안 나온다면 굳이 우리가 이거를 공부할 필요가 없다. 그래서 시험에 자주 나오는 것들만 일단 기본반에서 하고, 그리고 시간이 남으면 100점을 맞기 위해서 상증세도 해보고 그다음에 국세징수법도 좀 해보고 이렇게 간다는 거예요. 그리고 법인세, 소득세, 이 부가가치세를 기본반에서 할 테지만 얘도 마찬가지로 그 세법 기본과정 강의 기획서를 보시면 제가 그 이런 법소부 같은 경우에도 모든 챕터를 다 기본반에 안 넣었어요. 법인세법 같은 경우에는 그 18회를 가보시면 부당행위 계산의 부인이라는 챕터가 있는데 거기까지만 공부해도 법인세의 80%는 맞출 수 있어요. 거기까지 문제 낼 게 무지하게 많거든요. 그 이후의 챕터들은 세법의 기타 주체라 그래갖고 되게 어려운 내용을 다루는데 나와봤자 한 문제예요. 잘 나오지도 않았고요. 그러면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앞에 기본, 그러니까 법인세법으로 따지면 부당행위 계산의 부인까지 기본을 확실히 해놓고 모든 걸 다 이해하고 다 외웠다면 그 다음에 점점 기타 주제로 넘어가자는 거예요. 처음부터 1장부터 끝장까지 다 공부하지 말고 그렇게 기본반을 그렇게 들으면서 기본에 대한 내용을 좀 잡아놓고 그 다음에 100점을 바라봐야지, 처음부터 책을 막 쌓아놓고 막 공부하기 시작하면 못해요. 양이 너무 많아서. 못해요, 못해. 자, 출제 비중이 높은 것부터 나열해보면, 자, 국기법, 국세기본법을 줄여서 국기법이라 그러고, 자, 법인세법, 자, 소득세법, 자, 부가법, 그다음 상증법, 그 다음에 국징법, 이렇게 6가지가 있죠. 어떤 분들은 여기다 이제 종합부동산세 그도 넣는데 범위에 포함을 시키는데, 아이 그거는 뭐 문제 몇 년간 안 나왔으니까 이제 안 나오는 거고, 나온다 그래도 뭐 어때요? 다 틀릴 텐데. 예, 찍으시면 되죠. 평소에 절 열심히 다니시고 교회 열심히 다니시면 신께서 도와주시겠죠. 아니, 그런 마음가짐이 중요해요. 아무리 우리가 100점 맞는 시험이라고 하더라도 어떻게 다 해요. 어떻게. 그러니까 포기, 처음엔 포기, 시간이 남아서 나중에 한다고 하더라도 지금은 다 포기하고 요거만 잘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법과목, 세법도 얘도 계산이 나오는데 기출문제를 쫙 보니까 그 최근 10년간 계산이 뭐 한두 문제 나왔어요. 한두 문제. 3년에 3년 주기로 이렇게 나왔으니까 계산 문제 그냥 안 하시면 돼요. 아직까지 세법도 말문제 비중이 더 커요. 다른 법 과목과 마찬가지로. 자, 그럼 뭐냐? 외워야 되는 거죠. 법조문을 다 외워야 돼요. 다. 외우는 건 뭐 제가 대신 외워드릴 수가 없으니까 뭐 어쩔 수가 없는데, 제가 수업을 어떻게 할 거냐면 그래도 계산 문제를 풀 거예요. 그래도. 왜 그러냐면 말씀드렸잖아요. 세법 조문도 생각해보세요. 세법 아무것도 몰라도 그냥 세금을 계산하는 그 법 아니겠어요? 그러면 그 여기 얘도 회계학과 마찬가지로 자, 세금을 어떻게 뭐 어디서 뭘 더하고 뭘 빼고 이런 거 한글로 쭉 적어놨다고요. 그거 한글로만 봐보세요. 미쳐버려요. 그러니까 숫자로 보셔야 된다고요. 숫자로. 그래서 여기서의 우리가 문제를 푸는 것도 이 세법 조문을 이해하기 위한 수단이에요. 이걸 빨리 푸는 게 아니라. 그럼 얘도 어떻게 돼요? 이론 보고 예제 보고 다시 이론 가서 아, 이 조문이 그 뜻이네. 요렇게 아셔야 된다고요. 그러면 모든 세목이 다 이렇게 해야 되느냐? 계산 문제는 여기만 있어요. 여기만. 나머지는 그냥 다 암기예요. 나머지는 암기인데 제가 그래서 입법 취지 같은 거를 좀 많이 설명드리려고 그래요. 아무래도 이게 조문이 왜 생긴지 알면 조금 외우기 좀 수월할 수도 있으니까 취지를 중심으로 설명드릴 거고, 나중에 이제 제본으로 이제 교재를 나눠드릴 텐데, 제 그 기본 그 교재가 다른 분들 교재랑 좀 달리 줄글 형태로 돼 있어요. 보실 때 좀 힘드실 수도 있는데, 저는 기본반에서만큼은 이 줄글로 봐야 된다고 믿는 사람 중에 하나가 뭐냐면, 우리 아무것도 모르잖아요. 제로 베이스잖아요. 그러니까 다른 분들 책을 보면 막 표로 막 요약해갖고 이렇게 막 키워드만 이렇게 정리해서 막 이렇게 마지막 파이널 정리용처럼 기본서를 만드는데, 우리가 아무것도 모르는 상황에서 요약된 것만 보면 도대체 뭔 얘기인지 몰라요. 그래서 제가 그냥 우리 그냥 소설책처럼 줄줄이 그냥 막 써놨다고요. 이 법조문은 왜 그렇고 왜 그렇고 논리가 이렇고, 자 예를 들어 설명해보자 이러면서 막 써놨어요. 그래서 양이 좀 많아요. 양이 좀 많은데, 아, 얘는 한 2회 정도, 두 번 정도는 보셨으면 좋겠어요. 나중에 이거를 나중에 보시고. 처음에 이게 너무 급하게 생각하지 말고 차근차근 글을 이렇게 눌러 읽으면서, 아, 조문이 이런 게 있네. 아, 논리가 이렇구나. 논리가 이렇다고 하는 건 한 번만 처음 공부하실 때만 딱 보시면 되니까. 이해가 갔다면 그 다음부터 외우면 되는 거니까. 이때도 백지학습법 하시면 좋아요.
백지에 쓸 때 똑같이 쓸 필요 없잖아요. 그냥 생각나는 대로 이렇게 쓰시면 그 암기에 도움이 되죠. 그래서 법인세, 소득세, 부가세 이렇게 계산 문제를 내겠다면 이 세 개의 법에서 낼 텐데, 그렇기 때문에 여기 계산 문제 얘기도 많고, 그래서 계산 문제를 병행하면서 이 조문을 이해해 볼 거고요. 자, 그러면 왜 세법부터 하면 안 되나? 세법 한 다음에 회계하면 안 되나? 회계를 해야 세법을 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법인세를 예로 들어볼게요. 법인이 막 장사를 할 거잖아요. 그럼 돈을 벌죠. 그럼 이제 가계부 같은 걸 써요. 법인이 쓰는 가계부를 손익계산서라고 하는데요. 우리가 이제 회계 때 다 배울 거예요. 말 그대로 그냥 손실이 얼마고 이익이 얼마고 그 계산한 표예요. 여기서 뭐가 나오냐면 이익이 나와요. 이익. 아, 내가 올해 장사를 열심히 해서 이만큼 이익을 벌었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그러면 요 이익이 소득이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세무서가 가만히 있다가 이 소득을 딱 포착해요. 그러면 요 소득을 가지고 세금을 계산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법인세법 할 때는 기업회계, 이 회계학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이 법인이 작성한 이 손익계산서가 도대체 어떠한 기준에 의해서 작성됐는지 알아야 세금을 계산할 테니까. 나중에 법인세법 보시면 막 회계에서 배웠던 내용들이 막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회계를 안 하고 이것만 하겠다 그러면 안 돼요. 안 돼. 회계를 반드시 하고 공부를 하셔야 되는 게 두 개예요. 최대 넓게 잡으면 요 부가세법까지. 나머지는 회계랑 관련이 없어요. 그래서 그냥 병행하시면 돼요. 하고 싶으시다면. 근데 저는 권하지 않아요. 수업을 들을 때는 그냥 그 과목만 열심히 하시고 그렇게 하시면 돼요. 그렇게 하시면.